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0월 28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토요일, 오늘은 1차 판매하고 또 2차 판매합니다. 2차 판매는 명명품 10종 준비를 했고요. 1차는 여배로 준비를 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의 단엽입니다. 나사지 좋은 단엽 한 촉이고요. 2번에는 산반중투 질부금입니다. 어제 올려가지고 판매가 됐었는데 질부금인 줄 모르고 주문하셨다고 오셔가지고 다른 걸로 장단엽 개체로 바꿔가셨습니다. 이렇게 질부금 4촉, 3촉이고요. 신화 한 촉입니다. 총 신화 포함 3촉이 신화인되고요. 3번에는 서반 중투입니다. 이렇게 서반문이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서반 중투 두 촉의 신화인되고요. 4번에는 서호반입니다. 호피반 같은 서호반이고요. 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서호반 3촉입니다. 4번에 서호반 3촉. 5번에는 산반 소심입니다. 전면 산반 소심이고요. 화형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산반 소심 3쪽에 신화 안 되고요. 6번에는 산반 호입니다. 전면 산반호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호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죠. 두 촉입니다. 7번에는 서반 서중투입니다. 서중투, 이렇게 서중투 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서중투 두 촉입니다. 8번에는 서반입니다. 서반 세 촉이고요. 색감 은은하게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요. 9번에는 사피입니다. 변 좋은 사피 두 촉이고요. 10번에는 송학관입니다. 꽃이 정말 좋죠. 황복류나 송학관 화형도 정말 좋습니다. 한쪽에 신화 두 대 달려 있고요. 이렇게 10종 소개는 해드렸고요. 1번부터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의 단엽입니다. 나사지 좋은 단엽.
이거 하얀 거는 난석 심으면서 묻은 거고요. 나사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나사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1번에 단엽 한 촉입니다. 6에서 0.9고요. 15만원. 2번입니다. 2번은 산반중투 질부금입니다. 무늬는 정말 화려하고 좋고요. 변도 완전 후육질입니다. 이렇게 노코처럼 잘 들어있는 질부금. 질부금이라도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하나씩 키워볼 만한 난초고요. 정말 화려하고 예쁜 산반 중투입니다. 아주 예쁘죠. 2번에 산반중투 질부금이고요. 세 쪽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15에서 0.8, 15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서반 중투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고요. 두 쪽에 신화 한 대, 신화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3번에 서반 중투 두 쪽에 신화 한 대고요. 15에서 0.7, 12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서반 중투. 4번은 서호반입니다. 무늬 화려하고요.
4번에 서호반 세촉이고요. 18에서 0.7, 9만원입니다. 5번에는 산반 소심입니다. 산반 소심 꽃이 정말 예쁘죠. 화형도 좋고요. 세촉에 신화 한 대고요. 10에서 13, 잎폭은 0.45입니다. 6만원이고요. 6번에는 산반호입니다. 녹호 계열처럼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죠. 녹호네요. 녹호. 이게 보니까 산반호가 아니라 산반 녹호고요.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산반 녹호 계열이고요. 두 촉입니다. 제형보다 더 멋진 종자예요. 6번에 산반 녹호 두 촉이 신화 한 대고요. 12에서 0.6, 6만원입니다. 7번에는 서중투입니다. 중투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모촉에는 감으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네요. 서중투 두 촉입니다. 7번에 서중투 두 촉이고요. 16에 0.6, 6만원입니다. 아주 은은한 서중투, 색감 은은하게 예쁩니다. 8번에는 서반입니다. 은은한 서반이고요. 서반무늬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지만 은은하게 아주 질리지 않는 서반, 아주 예쁜 서반입니다. 8번에 서반 세촉이고요. 10에서 0.8, 6만원입니다. 은은하게 예쁜 서반이에요. 꽃 한번 보시고 여배로서도 아주 예쁜 서반입니다. 8번에 6만원이고요. 9번에는 사피입니다. 변이 완전 후육질로 장단엽 같은 후육질의 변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변이 부러질 듯한 변, 완전 후육질에 사피 무늬를 떠나서도 변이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장단엽 개체 같아요. 모측에는 이렇게 짤막한 사피문이고요. 9번에 사피 두 촉이고요. 변사피입니다. 10에서 0.8, 10에서 18, 0.8, 6만원입니다. 10번에는 송학관입니다. 송학관 변이 아주 좋죠. 한쪽에 지금 신화가 이렇게 두 개나 달려 있습니다. 자마가 또 달렸네요. 밑에 보니까. 송학관 꽃이 정말 예쁩니다. 황색으로 복륜화가 극황으로 화형도 아주 좋고요. 꽃이 정말 큽니다. 송학관 한쪽에 신화 두 대 달려 있고요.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에 나사지 좋은 단엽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단단한 뿌리하고 자마가 지금 달려있네요. 뿌리 이거 상처난 거 아니고요. 신화 뿌리입니다. 이렇게 뿌리는 잘 내렸고요. 뿌리 네 가닥입니다. 뿌리 네 가닥에 자마 한 대 달려 있습니다. 나사지 좋은 단엽 한 촉이고요. 1번에 단엽 한 촉, 이 폭이 0.9입니다. 15만원이고요. 2번에는 산반중투 질부금입니다. 아주 멋진 난초고요. 이렇게 뿌리도 최상이고요. 세 쪽에 신화 한 대입니다. 뿌리 아주 좋고요. 산반중투 아주 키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적당하니 완전 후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산반중투 질부금.
세 촉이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0.8입니다. 15만원이고요. 3번입니다. 3번은 서반 중투입니다. 서반 중투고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발색이 되는 서반 중투고요. 뿌리는 조금 까맣긴 하지만 단단합니다. 단단하고요. 두 촉에 신화 한 대인데 신화에는 지금 뿌리 내리고 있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뿌리 일곱 가닥 있습니다. 이렇게 서반 중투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0.7입니다. 12만원이고요. 4번에는 뿌리를 털려고 했더니 안 털어지네요. 너무 단단하게 뿌리가 너무 잘 내려가지고 털리질 않아서 이대로 뿌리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마도 또 통통하게 하나 달려 있고요. 4번에 서호반 세촉입니다. 신화단대 달려있네요. 이 폭이 0.7에 9만원입니다. 5번은 산반 소심입니다. 산반 소심 꽃이 정말 멋집니다. 화형도 좋고 전면으로 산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뿌리도 최상입니다. 세 촉에 신화가 이렇게 달려있죠. 신화의 뿌리도 잘 내렸네요. 뿌리 이 정도면 아주 좋고요. 5번에 산반 소심 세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0.45입니다. 이 폭 확인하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5만원입니다. 5번에 6만원입니다. 6번에는 산반 녹호 계열이고 아주 좋습니다. 무늬가 너무너무 좋고요. 이렇게 무늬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도 잘 내렸고요. 이 정도면 조금 상처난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뿌리는 괜찮습니다. 이게 이쪽에는 뿌리가 제대로 잘 내렸고요. 두 축에 신화 한 대인데 뿌리는 보이는 뿌리만 해도 4가닥, 5, 6, 7가닥, 한 8가닥 가까이 됩니다. 이렇게 뿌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산반 녹호 계열입니다. 이거는 키워보면은 아무래도 그 난초보다 더 좋을 것 같아요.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명명품하고. 6번에 산반 호, 전면 산반호입니다. 6번에 잎폭이 0.6이고요. 6만원입니다. 7번에는 서중투고요. 아유, 뿌리가 최상입니다. 뿌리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전진쪽이고요. 서중투, 은은한 변의 서중투. 이뻐요. 그냥 이렇게 나누기만 해도 정말 이쁩니다. 서해 중투라 뿌리는 최상이고요. 뿌리 나무랄 데 없습니다. 변도 후육질이 아주 좋고요. 7번에 서중투 잎폭이 0.6이고요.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도 은은한 서반이고요. 서반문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요. 뿌리도 이 정도면 두 촉에 세 촉이네요. 세 촉이고요. 뿌리가 4개, 5, 6, 7, 7가닥이네요. 이 정도면 뿌리는 뭐 괜찮고요. 변도 좋고 뿌리도 좋습니다. 이렇게 변이 환엽변처럼. 8번에 서반 3촉이고요. 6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사피인데 변이 완전 단엽변 같습니다. 이렇게 두화변, 입변으로 꽃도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아주 후육질의 백월 깊은 두화변처럼 사피입니다. 사피, 뿌리는 아주 좋고요. 자마가 또 이렇게 달려있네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9번에 사피 6만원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10번에는 송학관입니다. 뒷대에서 신화를 받은 상태고요. 뿌리도 신화의 뿌리도 내렸네요. 뿌리는 잘 내렸으니까 생장점 뭐 그런 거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송학관 꽃이 정말 좋죠. 10번에 송학관, 잎폭이 0.9입니다. 5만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 나름대로 좋은 종자목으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또 조금 있으면 2차 판매를 시작하고요. 11시 50분경에 2차 판매는 명명품 10종 올라갑니다. 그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시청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모든 분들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이번에는 가을이라 행사도 많이 하고 전시회도 많이 하고 축제들이 참 많아요. 볼거리, 먹을거리, 눈요기 할 거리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셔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2차 판매에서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